우리 집에 되게 오래간만에 오셨죠?
네.
너무 바빴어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애 키우면서 일하는 게 바쁘지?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게 뭐예요?
이 도자기예요, 도자기.
아.
이 로블록스인가?
아, 그러네.
레드, 로블록스지?
네.
어, 로블록스 캐릭터.
아.
금막대기 든 로블록스 캐릭터. 근데 이거 도자기 되게 유명한 작가님이 만든 작품인데 로블록스로 이렇게 만들었더라고.
음.
그래서 이렇게도 놓고 이 뒤에 보면 거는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못 해가지고 벽에도 걸어놓을 수 있는. 예쁘죠?
음, 네. 와.
되게 애들이 좋아하는 딱 그 작품이에요.
오. 근데 대표님, 요즘에는 신년도 됐고,
응? 응. 일단 신년의 목표, 목표. 신년의 목표지.
음, 목표, 어, 목표, 어, 그쵸.
고민, 고민 있어요?
전 있죠.
<laughs> 고민 많아요?
<laughs> 저는 많죠. <laughs> 네.
제일 큰 고민이 뭐예요?
아, 피부 고민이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음, 피부가 늙어가는 것 같아요.
응. 지금 몇 살이지?
저요?
사십.
나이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십 안 넘었잖아.
<laughs> 넘었지.
넘었나? 아, 그래? 어, 아니.
아, 너무 싫어요.
<laughs> 나는 올해 이십육 년 넘어오면 난 더 넘어가, 앞으로.
음. 아, 너무 싫어요.
근데 세월이 진짜 빨라.
그러니까요. 벌써.
그냥 정말 나 이십 대 초반 같았는데 눈 감고 일어났더니 오자를 향해서 왔어.
음.
어떻게 생각해?
어, 저도 거의 뭐 근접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나 여행 가야 돼, 사실.
<laughs> 어?
이렇게 딱 그 해가 되면 여행을 떠난대.
여행?
응.
어디로요?
아니, 그냥 어디로든 혼자 생각을 좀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해.
아, 그건 중요한 것 같아요.
너무 필요하지.
혼자 생각할 시간.
엠티 갈까?
음, <laughs> 갈까요?
엠티는 혼자 생각하는 건 아니지.
<laughs> 음,
그냥 각질. 그러니까 그 딱, 그러니까 한 해가 바뀌면, 어, 묵은 때도 벗겨내야 되고, 우리는, 어, 동안 피부를 유지하고 계속 젊은 피부로 가려면 묵은 각질을 계속 계속 매일매일 정리해야 돼.
음, 음.
근데 우리 거, 이게 나는 닥터패드로 그냥 아침에 한 장씩 닦거든요. 근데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안에 아하, 바하, 파하 성분을 내가 다 넣어놨잖아, 앰플로.
네.
그 각질 안 생기지 않아, 닥터패드 쓰고 나면?
어, 저는 그거 쓰고 각질이 없는데, 그,
응. 나는 거기 매일 쓰는데 요즘 좀 뭐 이렇게 야외 다니고 이랬더니 뽀드락지 나고 막 이래가지고 진짜 매일매일 정성스럽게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기초 케어할 때 이렇게 닦으면 얘가 거즈면이잖아.
음, 음.
음, 너무 시원하지?
아, 근데 그거 너무 시원해요. 음, 음,
때리는 것 같아. 이렇게. 근데 막 일부러 빡빡 밀 필요 없어. 그리고 돌려서 엠보싱면으로 추추추추 이렇게만 해도 피부 완전 건조했다가 광이 싹 한번 돌잖아.
음, 음,
광나지? 이게 그냥 닦아내는 패드 아니고 앰플 패드만 아니고 각질 케어를, 어, 이 피부 겉면부터 진피층 속까지, 그러니까 모공 안까지 좀 케어될 수 있게 성분 자체가 아하, 바하, 파하가 다 들어가 있어서 진짜 별거 아닌 매일매일의 습관이 겨울이 와도 그냥 여름처럼 각질 없이 이렇게 보낼 수가 있는 관리 비법 중에 하나야.
음,
그래서 이거는 진짜 잊지 말고 그냥 정말 정말 속는 셈 치고 아, 나 하나 사서 써볼까? 이래도 쓰고 나서 만족해서 진짜 많이 저희 뽀나미슈에서는 구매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잖아요.
음,
사실 이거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저는 닥터패드 쓰고 정말 안 좋은 습관 하나 고친 거 말씀해 드릴까요?
응. 뭐? 응.
저는 때타올로 얼굴을 뻥뻥 밀어버려요.
미쳤나
어, 근데 그렇게 하니까 속광도 없고 그냥 여기 맨들맨들해진다 그것밖에 없었는데 닥터패드 쓰고 나서는 속광 생기고 탄력 생기고 어, 물광 생기고 그래서 저는 그 습관 하나를 버렸습니다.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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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했어요.
닥터패드 덕분에.
어, 너무 잘했어요. 왜냐면 나 아는 언니들도 때타올로, 이태리 타올로 얼리는 언니들이 있는데, 그게 피부가 보호막을 감싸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밀면 그 보호막이 다 벗겨져가지고 엄청 약해지고 홍조 생기고, 막 진짜 피부를 이불 안 덮고 자는 것처럼 달달달 떨게 만드는 습관?
음, 음, 맞아요. 뻑뻑. <laughs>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어, 주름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니까.
그럼 그게 어느 순간 나이 딱 지나가면 확 늙어버려.
음, 음, 음,
근데 얘는 어, 부드럽게 성분 자체로 케어하는 거라 좀 이렇게 순한 걸로 케어를 하는 게 어, 각질 케어는 최고다.
음, 음.
음?